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의 세계 비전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역사적으로 세계를 정복한 정복자들이 몇 명 있습니다. 알렉산더, 또 징기스칸, 또 나폴레옹, 이런 사람들은 한때 다른 나라 세계를 많이 정복한 제왕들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 한 사람인 나폴레옹이 말년의 유배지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나는 힘으로 세상을 정복하려 했지만 실패했다. 그러나 저 나사렛 예수는 사랑으로 세계를 정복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세계를 정복하는 그 비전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에 세계 비전을 주시면서 너희는 가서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너희는 바로 우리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누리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복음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복음 안에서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게 되면, 복음을 깨닫게 되면 복음을 누리게 되는데 그 복음 안에는 해방을 자유를 누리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노예 생활을 하는 사람들, 무엇인가 속박되어 사는 사람들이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진리를 깨닫고 복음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우리를 속박하고 있는 모든 것에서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첫째는 죄에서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 때에는, 복음을 모를 때에는 항상 죄에게 속박되어 살았습니다. 끌려다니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후에 성령을 받은 후에는 죄를 이기고 죄와 더불어 싸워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죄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죽음에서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간을 가장 두렵게 하고 우리 인간을 괴롭히는 것이 죽음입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 두려움 이루 말할 수 없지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진리를 깨닫고 복음을 깨달으면 이 죽음에서 해방된, 죽음의 공포에서 해방된, 예수님을 믿으면 완전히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죽음에 대해서 소망을 갖게 됩니다. 진리를 깨닫고 복음을 깨달으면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소위 죽음이라고 말하는 죽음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내가 영원히 죽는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해서 영원히 사는 영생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죽음에서 해방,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에서 해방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는 저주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인간들은 다 저주 아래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나무에 달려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셨다고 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고 우리의 저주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달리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해방을 주셨다는 이 사실을 믿는 순간 나는 모든 저주에서 끊어지고 해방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우리 골든 하모니라는 연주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연주단의 한 우리 대원 중에 한 분이, 단원 중에 한 분이 이제 어제 주일인데 오후에 홈커밍 데이를 자기네가 자랐을 때, 어렸을 때 소년 시절에 자랐던 그 교회의 그 가족들이 다 모여서 커밍 데이로 찬양 예배를 인도하는 그런 장면을 소개받았습니다. 보니까 8남매인데 목사님들도 여러분, 장로님들도 여러분, 그 가족들이 그 8남매가 다 축복을 받아서 얼마나 행복한 가문을 이뤘는지 몰라요. 그 형제들이 다 모였습니다. 모여서 그렇게 연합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말씀도 전하고 그렇게 파주에 있는 <clears throat> 금천제일교회에 그렇게 홈커밍 데이를 하는 것을 영상으로 올려서 그것을 보면서 많이 부러웠어요. 야, 예수님을 믿는 이 형제, 어렸을 때 가족들이 다 그 교회에 나가서 예수를 믿고 그렇게 구원을 받았는데 이렇게 수십 년이 지나고 오늘날 보니까 다 그렇게 가정마다 복을 받아서 다 잘 되고 형통하고 그렇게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는 걸 봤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우리 가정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예수 안 믿는 우리 가정은 우리도 팔남매인데 그 팔남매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는 나와 내 바로 밑에 동생 둘만 예수님을 믿고 그 가문이 다 가정이 잘 되고 형통하고 끝까지 예수를 믿지 않고 나중에 이제 내 전도를 받아서 죽기 전에 얼마 전에야 예수 믿던 그 형제들이 몇 명 구원을 받았는데 그들의 가정, 예수 믿기 전에 그들의 가정을 보면 우리 누님 자녀들이나 형님 자녀들 어쩌면 그렇게 우리 누님이 세 분인데 세 분 자녀들이 다 이혼을 했어요. 어쩌면 그렇게 다 이혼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 참 불행하게 사는 모습을 보고 우리 형님들 자녀들도 이제 다 뭐 딸들도 다 어렵게 이혼하고 막 힘들게 살고 아들들 하나씩 하나씩 두 형님들 두 분의 자녀가 있는데 그들도 지금 이혼하고서 혼자서 그렇게 불쌍하게 살고 있고 너무너무 참 저주 아래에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가문과 예수 믿지 않는 가문, 복음을 깨달은 가문과 그렇지 못한 가문의 차이가 이렇게 엄청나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깨달으면 이와 같이 해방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로 19절 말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두 번째로 사탄의 권세와 능력을 깨뜨리는 십자가의 승리를 누리게 됩니다. 아멘. 사탄의 권세, 우리 인간들을 죄 가운데서 <clears throat> 범죄하게 하고 종으로 삼아서 불행하게 하는 이 사탄의 권세와 능력을 깨뜨리는 십자가의 승리를 누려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저주를 끊어버리고 축복 가운데에서 아브라함의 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쳐서 복을 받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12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세 번째로 십자가에서 저주를 대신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저주의 사람에서 축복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방금 소개한 것처럼 제가 알고 있는 그 몇몇 친구들, 그 가문을 보면 어쩌면 그렇게 다 행복한지요. 그 어머니가 100세를 가까이 1, 2년이면 100세가 되는, 그래도 건강하시게 사시고 그 자녀들 형제들이 다 예수 잘 믿고 사업도 잘 되고 주의 종들이 되고 복을 받고 잘 사는 그런 단원도 우리 동료 가운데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를 믿으면 그 가문이 다 복을 받고 잘 되는 것입니다. 그 어머니가 예수를 믿고 그 자녀들을 다 어려서부터 잘 말씀으로 키우고 신앙으로 키우니 그 자녀들이 다 복을 받아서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번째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죽음과 저주와 질병과 가난과 고통에서 해방되며 죄에서 해방되고 또한 구원을 받아 이 세상 떠날 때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죄인들은 다 심판을 받고 지옥으로 떨어지는데 예수님을 믿는 것 하나 때문에 나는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천국으로 뽑혀 올라가 영생 복락을 누리는 귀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1장 16절로 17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다섯 번째로 마귀의 일을 멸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마귀의 나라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귀신들이 소리치며 예수님에게 간청을 했죠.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는데 왜 나를 쫓아내시려 합니까? 하면서 예수님에게 항의를 하면서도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자기들의 스승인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명할 때 귀신들이 다 복종하는 것을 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명하면 귀신들이 벌벌 떨면서 예수 이름 앞에 복종하고 쫓겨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의 일이 무엇입니까? 인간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여 범죄케 하고 심판을 받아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져서 멸망케 하는 것이 마귀의 일입니다. 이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은 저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마귀의 이 권세에서 해방되어 영생 복락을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받고 행복한 인생을 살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축복을 복음을 통해서 누리시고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귀한 축복의 삶이 저희에게 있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같이 부족한 죄인을 택하여 불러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세계를 구원하는 세계의 비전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복음으로 세계를 정복하도록 우리에게 비전을 주신 주님, 우리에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복음을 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로 하여금 이방에까지 전 세계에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누리는 모든 복을 저희들이 다 누리게 하시고 또 이 복음을 알지 못해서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능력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를 만나는 모든 불신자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